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를 찬양의 자리로 부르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루의 무게와 세상의 염려를 모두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의 입술에서 흘러나오는 노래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드려지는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찬양을 통해 우리의 영혼이 회복되게 하시고 또 지친 마음이 새 힘을 얻으며 또 무너진 마음이 다시 세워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찬양 가운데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하게 하시고 또 우리 공동체가 한마음으로 주님을 높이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 시간 정성으로 드린 이 예물을 기뻐 받아 주시고 또 이 헌금이 우리의 감사와 믿음의 고백이 되게 하셔서 그 손길마다 하늘의 은혜로 채워 주옵소서. 그리고 가정과 일터 위에 주님의 평강을 더하시고 모든 것이 주님께로 왔음을 기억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드린 예물을 통해 교회를 세우고 또 복음을 전하며 또 연약한 이웃을 살리는 거룩한 통로로 쓰임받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찬양과 예배를 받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마음이 지치고 힘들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해야 할 일들은 참 많은데 힘은 없고 또 사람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무너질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아, 잠깐 쉬고 싶다. 아, 너무 힘드네. 그런데 신기하게도 어떤 순간에 한 곡의 찬양이 그 쉼을 대신해 줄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무겁던 마음이 조금씩 풀리고 또 눈앞이 다시 밝아지는 경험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저 또한 이제 한참 사역을 시작하고 이제 마량에서 이제 막 출퇴근을 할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일이 막 힘들잖아요. 돌아가는 길, 퇴근길에 힘들 때마다 저도 듣는 찬양이 있었습니다. 하루의 은혜라는 찬양이 있는데 가끔 그 찬양을 들으면서 가끔 노을이 딱 지는 거예요. 제가 또 F라서 눈물이 많아요. <laughs> 그래서 가끔 이렇게 눈물을 흘릴 때도 있고, 그러면서 그 찬양을 통해서 힘들었던 마음이 좀 회복될 때도 있고 다시 또 감사하면서 새 힘을 얻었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게 바로 찬양의 힘이라는 것입니다. 찬양은 단순히 멜로디가 아니라 하나님께 다시 숨쉬게 하는 회복의 숨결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100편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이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아멘. 찬양은 단지 노래가 아니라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고 또 지친 마음을 새롭게 하는 은혜의 자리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찬양이 어떻게 우리의 무너진 마음을 세우고 또 회복해야 하는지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 찬양은 닫힌 마음을 여는 회복의 문입니다. 우리 본문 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coughs> 아멘. 여러분, 찬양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문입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다 보면 마음이 닫힐 때가 참 많을 거예요. 사람에게 상처를 받을 때도 있고 또 어려운 상황에 놓이기도 하고 너무나도 힘들어서 기도조차 나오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럴 때 조용히 찬양 한 곡을 불러보면 닫혔던 나의 마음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찬양은 감정의 문이 아니라 믿음의 문을 여는 열쇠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굳어 있을 때 찬양은 영혼의 숨을 틔워주는 통로가 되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완벽한 음성을 원하는 게 아니라 열린 우리의 마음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에 찬양은 회복의 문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찬양 중심 예배를 통해서 그 문 안으로 우리가 한 걸음 들어가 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찬양은 상황이 아닌 믿음으로 드리는 고백이라는 거예요. 우리 본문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요 우리는 그의 예. 아멘. 찬양은 기분만 좋아서 부르는 게 아닙니다. 믿음이 있기 때문에 또 부르는 것이죠. 사도행전 16장에 보면 바울과 실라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리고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에서 무엇을 했나요? 기도와 예? 뭘 했죠? 찬양을 했습니다.
그 상황에서 찬양을 하다 상처투성인 몸으로 또 손이 묶인 채로 그들은 여전히 누구를 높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찬양하자 감옥문이 열리고 그들의 마음에 먼저 자유를 얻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이 바뀌지 않아도 찬양할 때 우리의 마음이 먼저 바뀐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양은 현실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선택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찬양은 믿음의 숨결이라는 것입니다. 주님, 주님은 여전하십니다. 여전히 제 삶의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이 무너진 마음을 다시 일으키는 회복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모두가 상황이 아니라 믿음으로 드리는 찬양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지친 마음을 새롭게 또 회복시켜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찬양은 마음의 중심을 회복시킨다는 거예요. 우리 본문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대. 아멘. 여러분, 찬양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행위가 아닙니다. 흩어진 마음을 다시 하나님께 모으는 영적인 훈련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매일 세상 속에서 마음이 흔들릴 때가 많죠. 그래서 걱정과 염려, 그리고 사람의 말, 그리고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 속에서 마음의 중심이 조금씩 어긋나 버릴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찬양은 우리를 다시 하나님의 중심으로 돌려놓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찬양을 하다 보면 알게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하셨네. 내가 아니라 주님이 하셨구나. 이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 머물 때 우리의 마음속에 교만이 자연스럽게 낮아지고 또 감사와 겸손이 자리 잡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양은 무너진 우리의 마음을 일으키는 회복의 언어라는 거예요. 눈물이 나도록 힘든 날에도 찬양을 부르면 마음이 조금씩 풀리면서 불안이 사라지고 원망이 감사로 바뀌고 또 어둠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선하시다는 확신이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리고 찬양하는 입술에는 원망이 사라지게 되고 그곳에는 오직 믿음의 고백과 또 감사의 향기가 흘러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양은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키는 은혜의 끈이고 또 흩어진 마음을 다시 한 곳으로 모으는 거룩한 손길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양은 무너진 마음을 세우고 또 흩어진 시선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놓습니다. 그리고 찬양 속에서 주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새롭게 하시고 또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다시 채워주심을 기억하면서 찬양으로 회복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찬양은 공동체를 회복시킨다는 거예요. 찬양은 단지 개인의 위로를 넘어서 공동체 그 전체를 살리고 세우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양이 있는 교회는 공기가 달라요. 감사와 사랑의 기운이 흐르고 서로를 향한 말과 그 표정 속에서 은혜의 향기가 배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찬양이 있는 가정은 마치 봄바람 부는 바람처럼 따뜻하고 부드럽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평이 뭘로 바뀌어요? 감사로 바뀌고 서로의 마음이 하나로 묶이는 놀라운 회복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14장 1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찬양은 바로 이 화평과 덕을 세우는 일의 시작입니다. 누군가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 찬양은 옆 사람의 마음을 녹이고 또 다른 사람의 입술에 감사의 그 노래가 넘쳐나게 한다는 것이죠. 결국 찬양의 불씨가 공동체 그 전체로 번져서 메마른 마음이 다시 살아나고 또 상하고 상처받은 관계들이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 시간 함께 불렀던 찬양을 한번 떠올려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음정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서로의 목소리가 섞이면서 하나의 화음이 될 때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예배이고 또 공동체 그 회복의 증거라는 것이죠. 그리고 찬양은 나의 회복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내가 회복되면 내 곁에 사람도 회복되고 또 결국 우리 교회 전체와 또 우리의 가정이 새 힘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찬양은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통로이고 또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다시 세우는 거룩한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입술에 어떤 노래를 하고 있었나요?
한숨이었나요? 아니면 감사와 찬양이었나요? 하나님께서는 완벽한 목소리를 원하시지 않으세요. 진심 어린 찬양과 믿음의 고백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이번 한 주 작은 결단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예배 전에 혹은 혼자 있을 때라도 감사와 찬양의 노래를 먼저 올려드려보세요. 그 찬양이 나의 마음뿐 아니라 나를 통해 우리 공동체 전체를 회복의 은혜가, 우리 공동체 전체로 회복의 은혜가 흘러갈 것입니다. 그리고 찬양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더 거룩한 사명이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찬양이 교회를 세우고 또 가정을 살리고 또 이 시대의 메마른 마음들을 다시 적시는 은혜의 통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지쳐 닫혀 있을 때 찬양으로 다시 열리게 하시고 상황이 아니라 믿음으로 찬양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교만이 아닌 겸손으로 또 불평이 아닌 감사로 우리의 입술과 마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 공동체가 찬양으로 다시 하나 되어 세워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